보면서 주방기를 볼 수 있다. 하고 이, 이쪽에서 보면 약간 이런 view거든요. 송도 바닷가 케이블카 다 보입니다. 이쪽에서 보면은. 네, 여기가 또 요, 이쪽의 view가 보여요. 아까는 이쪽 view가 안 보였는데. 그리고 주방 보시면은 뭐 수조는 아까하고 똑같고 또 아까하고 또 차이점이 여기 창이 크게 나 있어가지고 어, 보이고 이거 어 예, 또 어, 예, 오, 어, 정확하게 아시네요.
이 또 이게 또 최첨단 기계입니다.
이, 이건 또 뭐예요?
또 터치를 하면은 물이 켜졌다가 터치를 켜면 물이 합니다.
와, 오,
음, 직인다, 직인다.
예.
오,
역시 건물주는 다르다. 다 알고 있다.
역시.
다 알고 있다. 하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놓는 데입니다. 제, 와, 이 세탁기 한, 한, 세탁기 건조기 한, 한 네 대 들어, 이거 크린토피아 해도 되겠다. <laughs> 크린토피아 해도 되겠다, 저기. 어, 진짜 좋다.
아, 그러네.
하고 여기도 또 팬트리. 여기도 뭐, 어, 와, 여기 또, 또 여기 깨알같이 여기 또 창이 나 있네. 야, 이거 디테일 좋다.
야.